안녕하세요. 로엘법무법인 이태우 대표 변호사입니다.
네, 이원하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 음주운전 사건 뭐 저희 법인에서도 많이 다루고 있는데 사실 음주운전 사건이 정말 많이 세졌잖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뭐 예전이랑 많이 달라진 게 음주 초범들도 막 징역형 선고되는 게 뉴스 기사에도 나오고 뭐 그러니까 사실 이제 반대로 또 얘기하면 형사 사건을 방어를 해야 되는 디펜스 하는 변호사들 입장에서는 아 음주 사건을 맡아도 사실 결과가 안 좋으면 고객분들 입장에서는 이 변호사를 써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사실은 의문이 들 수도 있는데 저희 법인에서 했던 사건 중에 아주 특이한 사건이 있더라고요. 음주운전을 했는데 기소유예 처분이 나왔다고 그러는데 정말 저도 이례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음주운전 기소유예 가능한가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가능합니다. 아주 예외적인 상황에서 가능하고요. 통상적으로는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가 처벌 수치에 아주 근접한 경우에 기소유예를 많이 해줘요.
그러니까 요즘은 영 점 영삼, 영 점 영팔 기준으로 해서 영삼이면 정지, 영 점 영팔 넘으면 취소 이렇게 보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측정 수치가 영 점 영삼일, 영 점 영삼이 이 정도가 나왔다.
음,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검사가 처벌을 할지 말지를 좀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기소유예 처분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거는 왜 그러냐면요, 이게 만약에 재판에 갔을 때 실제로 이 운전 당시에 영 점 영삼이라는 게 입증이 됐느냐라는 쪽으로 법리 다툼이 가버리면 무죄 판결이 나오는 경우들이 왕왕 있어요.
음, 음, 음,
사실 그러면 이 무죄 판결이 나올 수 있다는 거에 검사도 좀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고, 여기서 이제 기소유예 고민을 하고 실제로 기소유예가 나오는 경우들이 좀 있는데요.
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보통 근데 그런 경우는 흔치는 않아요. 수치가 영 점 영삼일이 나온다는 건 술을 거의 안 마셨다는 얘기인데 흔치 않고, 저희가 이번에 기소유예를 받았던 사건은 음주 알코올 농도 수치도 굉장히 높았던 사건이에요.
네네. 몇이죠, 지금?
아주 특이한 사건입니다. 영 점 일칠사입니다.
일칠사요?
일칠사.
일칠사면 완전 만취인데?
완전 만취입니다. 영 점 일을 넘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영 점 일오가 넘는다고 보면 보통 만취라고 보고, 요 정도 넘으면 기억 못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음,
본인이 운전을 했다는 사실 자체를.
네.
그런데도 기소유예가 나왔죠.
네.
네. 이거 어떻게 된 거냐면요.
네. <laughs> 이거 뭐라 말씀 못 드리겠어요. <laughs> 네.
아니요, 요 사건은 근데 특이합니다.
네, 네.
저희도 너무 억울했어요.
네.
왜냐면 일단 첫 번째로 이분이 외국인이에요.
아, 외국인, 네.
외국인인데, 어, 어, 그런데요.
그래도 외국인도 법 잘 지켜야죠. 네, 네.
외국인이 벌금형만 조금 높게 받아도 출국명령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음. 아, 그쵸.
근데 맞습니다.
외국인 분들은 아무래도, 네, 네, 네.
그 이- 한국에서 사는 것 자체가 위협을 받을 수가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우리나라 사람은 처벌받거나 벌금 내고 아니면 뭐 감옥 갔다고 해도 나오면 살 수가 있는 건데, 이분들은 추방이 되거나 출국 명령 조치가 나오면은 그걸 이제 다투는데 또 굉장히 힘들어질 수가 있는 거고, 만약에 이분들이 한국에 뭐 여행을 왔다 이런 수준이 아니고 여기서 터를 잡고 한국인이랑 뭐 결혼을 한다든지 이런 계획이 있는 분이라든지 이런 상황이라면은 벌금 조금만 나오는 것도 굉장히 무서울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럼요. 네, 네.
이분이 물론 이제 음주 사건은 초범이었기 때문에 벌금이 유력한 상황이었고, 그래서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이게 벌금 액수를 깎는 거를 처음에는 목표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요렇게 얘기를 했을 정도로 기소유예는 사실 크게 기대는 하진 않았었어요.
그럼요. 네.
근데 이 사건이 특이한 거는요, 이분이 대리기사님을 호출을 했습니다.
아, 부르기는 했네요.
불러서 운전도 했어요.
운전 기사님은. 아, 그런데요.
운전도 해서 집 근처까지 갔어요. 집 근처까지 갔는데 이 대리기사님이 이분 집에 가려면 좁은 골목길 언덕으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가기 싫다고 한 거죠. 그래서 싫다고 하니까 이분이 아 그러면 돈 못 주지 뭐 이런 식으로 나온 거고, 갈등이 있었어요.
아, 아, 그럼 약간 갈등이 있었네요. 네네.
그래서 이 대리기사님이 자기 이제 회사에 전화를 해서 나 이런 분쟁 생겼는데 어떡하냐 했더니 그 회사 사장님이 당장 복귀해 라고 한, 그걸 또 이분이 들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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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게 해서 돈도 안 주고 그냥 간 거예요. 돈도 안 받고.
아, 그러면 안 받아서 대리기사도 화가 날 수 있고, 부른 호출자도 끝까지 내 집까지 안전하게 운전을 안 해주셔서 화가 날 수 있는 쌍방이 갈등이 완전 최고조네요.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더군다나 저희 의뢰인은 그러면 자기가 돈을 좀 더 드릴 테니까 올라가 달라고 부탁을 했는데도 안 하신 거라서 굉장히 황당한 상황인 건 맞죠.
아, 어, 그래도 안 갔어. 네네. 네네, 네네.
그리고 운전을 하다가 도로에다가 차를 버리고 간 상황이니까 아주 난감하고, 사실 자칫하면 후속 사고로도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인 건 맞거든요.
네, 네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여기 주차를 한 곳이 이제 사거리였고 우회전 차량이 굉장히 많은 그런 곳이어서 저희 의뢰인은 이 차를 일단은 빼야겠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아, 네네.
좀 안전한 장소로 이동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약간 옮겨놨어요.
네네.
몇십 미터 이내 거리에다 옮겨놨고, 근데 대리기사님은 분쟁이 생겼잖아요.
네네. 네네.
당연히 경찰에 신고를 했겠죠?
아, 아, 신고했네요.
신고를 하셨, 네.
그러면 대리기사님이 신고를 일일이에 해가지고 이 사람이 음주운전을 한다라고 해서 경찰에서 뭐 출동을 해.
네. 네. 음주운전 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고 한 거예요. 그냥.
아, 그냥 일단은 한, 거- 일단 한 거네요.
할 것 같으니까. 할 것 같으니까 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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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의뢰인은 잠깐 빼놓고 실제로 대리기사님 불렀어요. 또.
어, 그거 잘, 되게 잘, 그거 되게 잘하셨네요.
그 짧은 거리를.
네, 네.
그럼요. 아주 훌륭한 선택을 하신 거고, 그래서 어떤 상황이 발생했냐, 경찰이 음주 측정을 하기 위해서 현장에 도착을 했는데 새로운 대리기사님이랑 동시에 도착을 했어요.
에, 네. 아, 경찰이랑 새로운 대리기사랑 황당하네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불렀다는 것도 아닌 거고, 자기가 이제 순수하게 안전을 위해서만 차량을 대피시켰다는 게 어떻게 보면 입증이 된 상황인 거죠.
<laughs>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 혈중 알코올 농도는 높지만 이 사건에서 이, 이분이 이런 선택 말고 다른 선택을 뭘 할 수 있었겠느냐, 이런 쪽으로 저희가 변론을 한 거고, 사실 최초에는 긴급피난으로도 변론을 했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긴급피난은 법리적으로 여러 가지 또 엮이는 부분들이 있고 검사님이 결론을 내리기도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네, 네. 긴급피난이 인정되면 아예 무죄, 무혐의처럼 이제 되는 거죠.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위법성이 조각이 돼가지고 그렇게 되는 건데, 그거는 안 됐지만,
네. 왜냐면 그 상황이 정말로 어떤 위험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었던 건 아니고, 우리는 이제 예측을 해서 옮긴 거라서 긴급 피난이 되기는 조금 힘들었습니다.
네, 네, 네. 긴급피난은 뭐 약간 범죄 같은 걸 당할 때 완전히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하는 행동들이 네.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사건도 고속도로에서 일 차선에 차를 버리고 대리기사가 갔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긴급피난이 인정이 됐을 거예요.
아, 그러면 그러면 무조건 해야죠. 잘못하면 네, 죽을 수도 있는 네, 그런 상황이니까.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사건은 정리해야 하면 운전거리가 어쨌든 짧았고 또 대리기사를 두 차례 불렀고 또 대리기사와의 그 갈등도 들어보면 또 이 운전자를 탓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을 검사님께서 잘 이제 해량해 주셔가지고 기소유예 처분을 관대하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네.
기소유예 처분을 받으면 면허를 다시 받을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이분이 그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인데 배달 전문 식당 운영하시는 분이어서 면허가 없으면 안 됐어요.
아, 네네네. 어, 생계형이네요, 그러면.
그 부분도 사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였고 어떻게 보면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다 잡은 사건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기소유예를 받으면 어쨌든 면허도 다시 이제 쉽게 취득이 가능하다.
맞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